로그의 정의. 로그의 정의는 지수식과 연관성이 있고 지수와의 관계가 역연산의 관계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 정의 및 조건들을 한번 알아봅시다. 자, 조건은 일단 지수에서 밑이 양수여야 하고 그 다음에 1이 아닌 양수를 썼다는 거 기억을 할 거야. 그 다음에 그 지수의 값은 항상 양의 실수가 돼야 된다. 이거는 지수에서 이미 배운 바가 있지. 그래서 ax equal b가 되는 이런 지수식에서 실수 x, 즉 요 x라는 이 지수의 값을 표현하는 형식, 이거를 우리가 로그의 정의라고 부르겠다 이거지. 그래서 표현은 로그 a에 비해서 로그에서 요 밑에 쓰는 a를 밑이라고 부르고 요 부분을 진수라고 부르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지, 이제. 그럼 x를 a를 밑으로 하는 b의 로그, b를 로그 ab의 진수라고 한다. 즉 ax제곱 b를 다음과 같은 x는 로그 a의 b로 표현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좀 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이렇다는 얘기겠지. 지수식에서 우리는 지수를 배우면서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겠어. 2의 제곱은 4 맞잖아. 그 다음에 2의 세제곱은 8이야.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지. 2의 x제곱을 했을 때 4와 8 사이에 있는 7이 되게끔 하는 x, 이것은 얼마이겠느냐? 자, x는 보통 유리수일 수도 있지만 무리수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거를 표현하는 하나의 수의 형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 따라서 아까 그 정의에 따라서 이 x라는 값, 즉 2를 x제곱해서 7이 되는 그 x의 값은 실수로서 로그 2의 7이 되겠다. 이런 표현을 쓰겠다는 얘기지. 이게 로그의 정의라 이렇게 생각하면 돼. 따라서 요 2를 지수에서 밑과 똑같은 밑이라고 부르고 요 부분 이것을 로그의 진수라는 값으로 표현을 하겠다. 지수식에서는 이게 바로 지수값이었는데 로그에서는 이것이 진수가 되겠더라 이거지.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어. 자, 그럼 로그의 이제 정의를 알아봤으니까 그 다음에 정의라는 이제 까다로운 조건들, 이건 어떤 조건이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로그 a의 x가 정의되려면, 즉 정상적인 로그가 되려면 밑의 조건과 진수의 조건은 다음과 같아야 한다. 즉 당연한 얘기겠지. 지수에서의 밑과 그 다음에 지수값의 그러한 값 때문에 진수의 조건은 당연히 양수가 돼야 되고 밑 조건도 1이 아닌 양수를 써야 되겠다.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로그의 정의하고 그 다음에 그 까다로운 조건들을 우리가 충족시켰으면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연산을 하겠다는 얘기지.
연산, 즉 로그의 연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이제 성질을 이용해서 로그의 계산을 할 수가 있더라는 얘기지. 자, 간단한 예를 보면 첫 번째 성질, 이 조건들은 철저하게 로그의 조건이어야 되고, 자, 로그 a의 1은 0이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거냐? 로그 밑이 어떠한 a라는 로그가 있는데 진수가 1이 되는 로그의 값은 0이 되겠더라. 왜냐하면 우리는 지수식에서 모든 지수의 0 거듭 제곱은 1이 될 수밖에 없다고 약속을 한 바가 있거든. 따라서 이것을 로그로 표현하면 당연히 로그 a의 1은 0이 되므로 진수가 1이 되는 로그의 값은 0이 돼야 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 또 옆에 있는 로그 a의 a는 1이다. 즉 밑과 진수가 같은 값을 가졌을 때 로그에서, 즉 지금처럼 로그 a의 a가 되면 밑과 진수가 같으면 1이 되겠더라. 왜냐? 지수의 정의에 따라서 지수에서 우리는 a의 1제곱은 a 되므로 이것을 로그로 표현한 것은 다음과 같이 되어야 되므로 당연히 밑과 진수의 값이 같으면 로그의 값은 1이 될 수밖에 없다. 요거는 자주 많이 활용되는 성질이기 때문에 잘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두 번째 어떤 연산의 성질이 있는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연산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자, 이것은 로그의 x 곱하기 y로 진수 부분이 실수 x와 y의 곱으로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덧셈으로 분리할 수 있다. 이건 왜 그런 거 아니? 증명을 한번 해보면 여기서 우리가 로그 a의 x라는 이 값이 나오게끔 하는 a의 large m제곱을 x, 그 다음에 a의 n제곱을 y라고 가정을 해보자. 이런 지수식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렇다면 이 주어진 등식에서 좌변과 우변끼리 변배끼리 곱하면 이 지수식은 a의 m 플러스 n제곱은 x 곱하기 y가 되더라 이거지. 그럼 이것을 다시 지수식이니까 로그로 바꾸면 로그 a의 x 곱하기 y는 m 더하기 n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아까 a의 m제곱과 a의 n제곱을 각각 xy로 했기 때문에 large m이라는 것은 다시 로그로 정의를 내리면 로그 a의 x, 그 다음에 n이라는 이 부분도 로그 a의 y가 될 수밖에 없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할 수 없다, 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에 3번 성질. 이번에는 진수 부분이 다음과 같이 실수 y분의 x 나눗셈 형태로 되어 있다면 이것은 로그의 뺄셈으로 변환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위에 있는 그 예를 통해서 한번 증명을 해보자 이거지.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 위에 2번에서 정리한 것처럼 a의 m제곱이 x, a의 n제곱이 y라고 설정을 해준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변변끼리 나누겠다는 거지. 변변끼리 나누면 좌변은 a의 m-n 지수 법칙에 따라서, 그 다음에 우변은 y분의 x의 형태가 될 것이다. 이것을 역시 마찬가지로 로그로 다시 바꿔서 표현하면 로그 a의 y분의 x는 large m-n이 될 것이다. 그런데 위에 있는 식, 옆에 있는 이 식에서 m은 뭐였느냐? 다름 아니라 로그 a의 x였다라는 거지. 자, m 부분이 뭐라고? 로그 a의 x. 당연히 n 부분은 이 부분에서 로그의 정의를 쓰면 로그 a의 y가 되겠더라. 그러니까 당연히 주어진 성질이 성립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4번을 보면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여지는 성질 중에 하나인데 굉장히 간단한 계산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예요. 자, 지금 보다시피 진수 부분에 x의 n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진수 부분이 이 부분이 다음과 같이 n 곱하기 로그 ax가 된다는 성질이야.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로그 a의 x의 n제곱이라는 값을 k라고 설정을 해보자. 그런 다음에 요거를 지수 로그 정의에 따라서 a의 k제곱은 뭐가 된다? 당연히 x의 n제곱이 된다. 로그를 지수식으로 바꾼 거지. 그 다음에 주어진 이 등식을 좌변과 우변을 각각 뭐 하자? 당연히 n분의 1제곱을 해보자. 똑같이. 그러면은 좌변은 뭐가 되느냐? a의 n분의 k제곱이 될 거고 우변은 x의 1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런 다음에 이걸 다시 n분의 k는 로그의 정의에 따라서 로그 a의 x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을 것이고, 따라서 우리가 여기서 주어진 k라고 표현했던 이 부분 n 곱하기 로그 a의 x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 그렇다면 위에 있는 그러한 성질이 적용됨을 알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예를 들어서 이제 많은 그 활용을 할 텐데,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로그 2에 8이 있었다. 이게 왜 3이 되느냐? 요 8은 2의 3승이 될 거고, 지금 이 성질에 따라서 3 곱하기 로그 2의 2. 자, 첫 번째 성질에서 밑과 진수가 같을 때는 로그의 값이 1이라고 그랬거든. 그럼 3 곱하기 1이 돼서 결과는 3이 됐다. 이런 예를 통해서 이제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할 수 있다. 이런 이제 예를 보여준 거예요. 그 다음에 5번은 뭐라고 부르느냐? 이거를 밑변환식이라고도 부르는데, 로그 a의 b를 다음과 같이 적당한 밑 c라는 이 밑을 이용해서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 형태로 분수 형태로 이렇게 변형을 시킬 수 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로그 a의 b라는 녀석을 어떤 k라는 값으로 설정을 해준 다음에, 자, 이것을 다시 지수의 정의를 통해서 a의 k제곱 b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이때 이게 등식이므로 좌변과 우변을 a의 k제곱과 b라는 녀석을 각각 어떤 실수, 진수 조건을 이용해서 적당한 밑수 c를 해서 로그를 취한다, 이런 표현을 쓰거든. 그럼 두 등식은 뭐 역시 변함없이 성립하는 거거든. 따라서 아까 4번의 성질에 따라서 k 곱하기 로그 c의 a로 식을 바꾼 다음에 좌변과 우변을 뭐로 나누자? 로그 c의 a로 나눠버리는 거지. 그렇다면 k라는 값은 로그 c a분의 로그 c의 b. 자, 이런 형태로 변화를 줄 수가 있다는 얘기지. 따라서 우리가 k, 아까 우리가 로그 ab로 설정한 이 부분이 다음과 같이 분수 형태로 바뀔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 자, 그러면 6번도 밑변환식의 한 종류인데 이것도 어떻게 변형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자. 이거 로그 a의 b를 적당한 k로 설정한 다음에 뭐로 바꾸자? 지수식으로 바꾸자. A의 k제곱의 b가 되겠고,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 좌변 우변은 뭐를 취할 거냐면 밑을 b로 하는 로그를 취하자. 아까 그 취한다는 표현을 썼었어. 등식이니까 밑을 b로 하는 로그를 취하면 다음과 같이 등식이 바뀔 것이고, 우변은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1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4번 성질에 따라서 좌변은 k 곱하기 로그 b의 a로 쓸 수 있다. 따라서 k, 우리가 설정한 k는 로그 b의 a분의 1 형태로 역수 형태로 표현이 되더라. 이것도 연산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쓰여지는 성질 중에 하나겠어. 자, 그 다음에 7번 성질. 요거는 다소 좀 복잡한 성질 중에 하나인데 한번 차근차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이 녀석은 뭐냐면 지수의 밑이 똑같은 로그가 들어온 값은 결국 이 지수의 진수의 값과 같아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자, 이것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자. 자, A의 로그 A의 x제곱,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k로 이제 설정을 하는 거겠지. 그런 다음에 좌변과 우변을 뭘 취하냐면 밑을 a라는 로그를 잡는 거야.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거든.
자, 그렇다면 아까 4번 성질에 따라서 로그 a의 x 부분은 앞으로 나가게 되겠고 로그 a의 a는 로그 a의 k랑 같다. 근데 밑과 진수가 같은 이거는 1이 되므로 주어진 등식이 같아야 하므로 x, 즉 이것은 k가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아까 정한 그 k 값은 아, 결과적으로 이건 x가 되는 거구나. 즉 밑과 같은 지수의 로그가 들어가 있는 값은 진수의 값이 그대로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얘기지. 자, 이렇게 이제 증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이 식은 이제 밑과 진수 부분이 서로 자리를 뒤바꿈하는 성질이 되겠어. A의 로그 b의 x제곱이 x의 로그 b의 a가 되더라. 지금 뭐가 바뀌는 거냐면 지금 보듯이 요 밑수하고 요 진수 자리가 서로 뒤바뀜을 한다. 뒤바뀌었다. 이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이제 우리가 입증을 할 것이냐. 그것도 이제 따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되는 거겠지. 자, 지금 보다시피 a의 로그 b의 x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역시 마찬가지로 k라고 설정을 해보자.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를 로그의 정의로 쓰면 로그 a의 k는 로그 b의 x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우리가 6번에서 배운 밑변환식을 쓰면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k, 물론 여기도 똑같이 밑변환식을 써서 분수 형태로 나타나겠다는 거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좌변과 우변에 적당히 누구를 곱하느냐. 자, 나누는 거겠지. 로그 c의 x로 좌변과 우변을 나눠주고 또 좌변과 우변에 동시에 로그 c를 곱해버리면 자, 이 등식은 로그 c의 x분의 로그 c의 k는 로그 c의 b분의 로그 c의 a가 되더라 이거지. 그런 다음에 이거를 다시 아까 밑변환식을 이제 거꾸로 다시 정리를 해주면 로그 x의 k는 로그 b의 a가 되더라 이거지. 따라서 k는 다시 지수 로그 정의에 따라서 x의 로그 b의 a가 되더라지. 그러면 아까 우리가 k가 설정했던 이 부분이 아, 뭐가 된다? 밑과 진수가 서로 뒤바뀌는 성질을 이해할 수가 있더라. 자, 이상으로 우리가 로그의 정의하고 성질, 그 다음에 그 연산의 법칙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리할 수 있었다.